주세요. 네, 사진 촬영하시고. 자, 이제 영예 일 등입니다. 사십삼 인치 칼라 티비 울트라 엘이디 티비 시상에는 이병환 군수님 모십니다. 박수 부탁드립니다. 이병환 군수님, 여러분들 소리 질러! 오늘 행사 끝까지 보신 우리 군수님, 대단한 군수님 박수! 이런 군수님 전국에 없습니다, 여러분. 제가 보증합니다. 다른 군수님들은 보다 그냥 갑니다. 아시죠, 여러분? 자, 우리 군수님, 네, 발표하시겠습니다.
대상 참가번호 육 번 생활개선의 김정희.
김정희님 축하드립니다. 뭐하세요, 진짜. 김정희. 제가, 제가 볼 때는 이 누님 잘한 건 없습니다. 뒤에 분이 다 잘해 그렇지. 생활기선에 티비 기증하세요. 집에 가져갈 생각하지 마시고요. 저는 제 생각에는 이 누님 선풍기 좋으세요. 아우, 시끄러워 죽겠다. 아, 술 냄새 진짜 많이 나요. 술 얼마나 많이 먹는지 몰라요. 빨리 집에 가서 재우세요. 알겠죠? 보세요, 지금. 이 군수님한테 지금 이런 행동을 하고 지금. 군수님 엉덩이 한번 보여주세요. 그런 행동하지 마세요. 일로 오세요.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사진 한번 찍으세요. 우리 군수님하고 사진 한번 찍으세요. 축하드립니다. <laughs> 사진 촬영은 에스비에스에서 한번 촬영해 주시고 케이비에스 한번 촬영하시고요. 네. 자, 하나, 둘, 셋. 뽀뽀 마세요. 뺨에다가. 어깨 지대세요. 어리. 어깨, 어깨. 좋아요. 그게 좋은 거예요. 네. 자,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세상에 이런 군수님 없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알았어요. 누님 얼굴도 X예요. 자, 다음 참가상 축하드리겠습니다. 참가상은 제일 잘했기 때문에 마지막에 발표합니다. 참가상은 도기정 성주 참외 원예 조합장님께서 발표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어서 오시면 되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그리고 참, 참가상에게는 아, 선풍기 전해드리겠습니다. 선풍기. <laughs> 사람들이 웃어 죽을라 한다. 이 가을인데 선풍기 받아가고 하나씩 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선풍기 하나씩 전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예, 선풍기 가져가시면 하나씩 다 드릴 거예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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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받은 사람 말고, 받은 사람 받지 말고, 받은 사람 뭐, 받은 사람 말고, 네, 받은 사람 말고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바, 받은 사람 말고 나머지는 선풍기 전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축하의 박수 한번.